좁은 문으로 들어가라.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서 찾는 사람이 많다. 그런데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작고 그 길이 협착해서 그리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적다. 오늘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. 오늘 정말 한 발짝도 움직이기 싫고 이런 날 좀 시원한 에어컨 밑에서 수박 쪼개놓고 편안하게 그렇게 쉬고 싶은데도 그 넓은 문 딱 닫아버리고 좁은 문 열고 오늘 하나님 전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여러분들이 가장 복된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. 좁은 문, 좁은 길은 주님이 가신 길입니다. 그래서 그 길을 우리는 십자가의 길이라고 그러고 또 고난의 길이라고 그렇습니다. 어떤 사람은 가시밭과 같은 길이라고 그래요. 그런데 그 길은 생명의 길이에요. 그 길 끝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또 우리의 삶에 복이 되고 귀한 하나님의 은혜들이 넘쳐나는 그곳이 바로 그 길의 끝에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전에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오늘 좁은 문 열고 들어온 여러분들의 그 믿음대로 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. 지난 3주 동안에 거쳐서 더위를 어떻게 7월을 우리 성도들에게 시원한 말씀으로 증거를 할까? 그래서 구원에 관련된 말씀으로 증거를 했고, 이제 8월에 접어들어서 이 8월 한 달도 조금 많이 더울 텐데 우리 성도들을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원하게 하고 은혜 받게 해서 이 힘든 세상을 힘있게 살아가게 만들까? 무화과 밑에서 여러분들 참 무화과 따고 그 깔깔한 이파리 젖히면서 하고 또 철판 위에서 용접봉 붙잡고 정말로 쓰러지고 싶어도 거기 자빠져 버리면 바베큐 돼버리니까 쓰러지지도 못해. 조선소에서 일하시는 분들 참 그렇게 뜨겁게 일하고 힘들게 일하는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이 종은 참 또 기도하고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고 그것이 나의 일이기 때문에 또 한 주간도 애를 썼고, 지난 많은 날들 하나님 8월을 어떤 시원한 말씀으로 우리 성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눌까요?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각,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그래라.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그래라.
그래서 무슨 의미인지를 깊이 묵상하면서 이제 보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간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 4주 동안 한 사람 한 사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하는 이 주의 음성 말씀을 듣고 그 넓은 문, 넓고 큰 문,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서 활개치며 다니는 그 넓은 길 놔두고 좁은 문 열고 협착한 그 길을 걸어가는 이 사람들이 있어서 오늘부터 시작해서 한 주 한 주 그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우리 삶에 또 비춤을 받고 우리 삶도 그 은혜를 누리려고 합니다. 매주마다 귀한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 말씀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래놓고 두 가지 문을 얘기했죠. 첫 번째 문은 어떤 문이에요? 큰 문이요. 큰 문. 문이 크다 그 말이에요. 그리고 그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길이 넓어요, 좁아요? 넓은 문이요. 그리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많아. 넓은 문 열고 그 안으로 들어가서 그 넓은 길 활개치면서 야 좋다 편하다 하고 그 길로 걸어가는 사람들이 많더라. 그런데 문제는 그 길이 무슨 길이라고? 멸망의 길. 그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어디로 가는 거예요? 멸망으로 가는 거예요. 이것이 문제라는 거죠. 이상하죠? 많은 사람들이 왜 그 길을 찾을까요? 왜 그 문을 열까요? 그 멸망인데 참 이상한 일입니다. 두 번째 문이 있는데 그 문은 적은 문이다. 그 문을 열고 들어서면은 그보다 더 넓은 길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이 문은 조금 좁은 문이어도 이 문을 열고 들어서면 문과는 달리 정말로 넓고 광활한 그런 엄청난 좋은 길이 나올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좁은 문과 똑같이 좁은 길, 협착한 길이라고. 한 사람도 간신히 활개치며 갈 수 없는 그런 좁은 길. 그런데 그 길은 무슨 길이라고요? 생명의 길이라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그 길이 생명의 길이야. 넓은 문, 넓은 길이 생명의 길이 아니고 좁은 문, 좁은 길이 생명의 길이라 그 말이에요. 어떤 사람이 그 넓은 문 놔두고 넓은 길 놔두고 좁은 문 열고 협착한 길로 들어서서 생명의 길이라고 문이라고 하는 그 은혜를 누렸는가? 오늘 네 사람 중에서 시대적으로 역사적으로 가장 첫 번째 인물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데 그 인물을 요셉이라고 부릅니다. 오늘 우리가 만날 첫 번째 인물은 요셉입니다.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는 말씀을 장로님이 또 이렇게 또 잠시 소개를 해드렸는데, 그런 요셉 앞에 지금 넓은 문이 확 열린 거예요. 형들 앞에 미움받고 웅덩이에 빠져 죽을 고비 넘기고 다시 살아나서, 그리고 노예로 팔려버리게 됐어. 그래 팔려간 게 애굽의 왕의 친위 대장인 보디발이라고 하는 그 장군의 집으로 팔려간 거예요. 종으로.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은혜를 베푸사 요셉이 들어간 다음에 그 집이 잘 되거든. 그래서 하나님 이 보디발이 그 집 모든 살림살이를 요셉에게 맡긴 거예요. 집사가 된 거야. 청지기가. 그래서 이제 이 보디발은 장군으로서 늘 궁에 가고 전쟁터에 나가고 집 비우기를 너무나 많이 비우는 거죠. 아까 말씀했듯이 요셉이 준수하고 아름다운 청년이었어요. 근데 이 보디발의 아내 사모님께서 이 준수한 청년을 보고 말씀했듯이 이 마음속에 음란이 들어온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저 청년을, 저 요셉이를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겠다. 그리고 유혹을 하죠. 그때 첫 번째 이 요셉은 어떻게 반응을 하냐 그러면, 우리 주인님이, 당신의 남편이 이 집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나에게 관할하도록 맡겼다. 그러나 딱 한 가지 맡기지 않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당신이다. 나의 주인이 당신만큼은 손대지 못하게 했다. 두 번째, 그 말 끝에 그리고 나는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할 수가 없다. 이렇게 하고 거절을 딱 한 거예요. 그런데 이 사모님께서 계속해서 유혹을 해. 그러니까 요셉이가 이제 두 번째로 그 사모님 곁으로 가까이 가지를 않아요. 멀리합니다. 첫 번째는 말로 우리 주인이 당신을 건드리면 안 된다고 했고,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것은 안 되는 일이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자꾸 유혹을 하니까 거리를 두는 거야. 멀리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세 번째, 어느 날 자꾸 요셉이가 멀리 하니까 이 사모님께서 요셉이를 자기 방으로 부르는 거예요. 그리고는 내가 생각할 때 우리 장로님이 그런 얘기를 좀 내가 하지 않고 우리 장로님이 좀 해줬으면 좋겠다고 불렀는데 그런 말씀을 안 하고 속살이 환히 비치는 야들야들한 옷을 걸치고, 그리고 이 입술에다가 빨간 쥐새끼 피 보다 더 진한 빨간 립스틱을 바르고, 그리고 침대에 다리를 꼬고 앉아서 이 젊은 청년 요셉이를 유혹하는 거예요. 돌아서려고 하는 이 요셉이의 뒤를 쫓아가서 그의 옷을 확 잡고 끌어당길 때 윗도리를 벗어던져 놓고 그 유혹의 장소를 떠나간 거예요. 그리고는 억울함을 당한 이 여자가 자기 남편에게 그 옷을 딱 가지고 당신 없을 때 이 요셉이가 내 방에 들어와서 나를 겁탈하려고 그렇게 했다. 그래 내가 도망치는 놈의 이 옷을 벗겨서 이렇게 증거로 가지고 있다. 그리고 그 증거물을 딱 내놓으니까 꼼짝없이 주인은 그 소리를 고지 듣고 요셉이를 어디로 보냈어요? 감옥행. 이제는 죽는 날만 기다리는 거예요. 죽는 날만. 사랑하는 여러분, 한번 가만 생각해 보세요. 요셉이 젊은 청년입니다. 그리고 저 이국만리 타향에 와서 지금 너무나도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청년 앞에 앞날에 큰 문이 확 열린 거예요. 주인 여자의 말처럼 자기의 주인은 거의 집안에 살지 않다시피 하고 집을 떠나 있고, 그래서 이 여자를 한 번만 받아주기만 하면 이제 그 앞길이 확 열리는 것이죠. 사실 더 이상 고생 안 해도 되지요. 우리가 말하는 소위 그 앞길에 성공의 문이 확 열리는 것이지요. 그것이 바로 이 요셉에게는 넓은 문이었어요. 많은 사람들이 그 문으로 들어가서 꼭 그와 같은 방법이 아니더라도, 남녀 간의 이성 간의 음란한 문제가 아니더라도 지금 오늘 이 세상에도 그와 같은 일들이 얼마나 많이 벌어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, 그런 문제가 꼭 그런 방법이 그런 색깔이 아니더라도 오늘 우리를 유혹하는 문이 활짝 열려 있어서 한 번만 너 이 길로 들어가면, 너 그거 붙잡으면, 너 그렇게 해주면, 그걸 들어주면 너의 앞길은 꽃길이 된다. 얼마나 많은 유혹들이 여러분 많은지 모릅니다.
요셉은 그 문을 닫아버렸어요. 단칼에 거절했어요. 한 번도 두 번도 아니고 정말로 이 집주인 여인이 나를 좋아하고 생각하는구나. 한 번, 두 번도 아니고 몇 번씩 그렇게 할 때 자기의 옷을 집어 던지면서까지 그 넓게 열려있는 그 문을 확 닫아버리고 이 요셉은 기꺼이 좁은 문으로 몸을 움츠리고 들어간 것이 바로 감옥입니다. 이제는 그 길 앞에는 죽음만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 그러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고 그러냐? 많은 사람들이 그 넓은 문을 열고 들어간다. 그 넓은 길에 꽃길을 걸어가고 있다. 그러나 그것은 마귀가 꽃방석을 깔아놓은 화문요에 불과하다. 그 길은 멸망의 길이고 그 길은 죽음의 길이다. 그 낚싯밥을 날름날름 받아서 삼키지 말아라. 너의 목구멍에 그 낚싯바늘이 걸려서 마귀가 이때구나 하고 낚싯줄을 잡아 올릴 때에 여지없이 너의 영혼과 너의 육체와 모든 삶은 그것으로 멸망되는 것이니라. 사랑하는 여러분, 요셉은 그 넓은 문을 닫았습니다. 그리고 기꺼이 좁은 문으로 들어갔습니다. 그런데 그 좁은 문을, 그 좁은 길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? 그 길은 무슨 길이다? 생명의 길이다. 할렐루야. 나를 살리는 길이다. 네가 잘되고 복받는 길이다. 할렐루야. 여러분, 우리는 반드시 큰 문 아니면 좁은 문, 좁은 문 아니면 큰 문, 이 문을 열고 그 어떤 길을 걸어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. 요셉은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어찌 득죄하리요? 아래로는 당신의 남편 앞에, 그리고 위로는 하나님 앞에 범죄할 수 없다고. 자꾸만 문을 열어놓고 유혹하고 이리로 들어오라고. 한 발짝만 들어오면 너의 인생은 꽃길이 된다고. 너의 팔자는 피게 된다고. 그렇게 유혹하는 그 여인을 멀리하고 보지 않고 밀어내는, 그래도 안 되니까 이 마귀가 집 안으로까지 불러서 요셉을 유혹했지만 옷을 벗어 던져놓고까지 도망을 쳐 나와 기꺼이 좁은 문을 열고 그 좁은 협착한 길을, 그 고난의 길, 그 가시밭길, 그 십자가의 길, 주님이 앞에 가신 그 길을 묵묵히 받아들이고 그 캄캄한 감옥 안에서도 함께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그 길을 기꺼이 걸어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요셉의 삶이 어떻게 됐냐고요? 왜 그 길을 하나님께서는 좁은 문 좁은 길을 생명의 길이라고 그랬냐고요? 만약에 여러분 봅시다. 요셉이 여인의 유혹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열어놓은 그 넓은 문을 열고 들어가서 다른 사람의 부러움을 사고 모든 것을 누리고 모든 것을 자기의 것으로 품고 살았다고 하지만, 그러나 결과적으로 그 길은 영혼과 자기의 모든 삶을 죽게 만드는 길이었어요. 그러므로 그 길로 들어서지 않은 것입니다. 좁은 문 열고 들어가서 좁은 길을 걷고 죽음에 직면하는 상황에 있었지만 하나님은 말씀과 같이 그러나 그 길은 생명의 길이니라. 요셉이를 그 감옥 안에서 손을 뻗어 하나님께서 건져 올려 주심으로 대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어서 보디발보다도 유혹했던 그 여인의 남편 보디발보다도 더 높은 권좌 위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야말로 하나님의 축복과 사랑과 그 권능의 은혜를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. 이것이 생명의 길이지요. 우리는 기꺼이 이 문으로 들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얼마나 많은 유혹이 있는지 몰라. 얼마나 많은 넓은 문들이 열어져서 이리로 들어오라고, 한 발짝만 디뎌보라고, 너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, 그리고 당신은 반드시 이 길로 성공하게 될 것이라고, 물질의 문제 앞에서 또 여러 가지 세상 사회 구조 속에 그런 문제 속에서 사랑하는 여러분, 절대로 믿음이 아닌 길은 걸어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들이 오늘 요셉이가 했던 이 세 가지의 방법을 생각하면 되는 것입니다. 첫째로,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수 없다. 이 마음을 항상 가지고 사세요. 어떤 넓은 문이 열려서 내가 이 길 가면 이 길을 통해서 복을 받을 것이다. 그것이 눈에 보여도 그것이 죄 짓는 일이고 하나님 앞에 옳지 못하는 일이라면 그 문을 닫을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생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 앞에 이것이 죄 짓는 일인가 복받을 일인가 이것을 판단하지 못하기 때문에 날름 그 미끼를 받아 먹어버리고 열어놓은 그 문 위로 발을 얹어버리는 우리의 어리석음이 보여지는 거예요.
사랑하는 여러분, 자꾸만 유혹하죠. 자꾸만 끌어당기죠. 한 번을 참고 두 번을 참았어요. 그래도 너무나도 가까이 나를 끌어당기고 죄 짓자고 그러고 믿음이 아닌 길로 가자고 그러고 얼마나 많이 우리를 유혹합니까? 멀리 하세요. 그 사람 멀리 하세요. 그 장소 멀리 하세요. 그 길 따라가다가 여러분 잡히는 순간 우리의 앞날의 삶은 멸망의 길로 온전히 들어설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끊어내시기를 축복합니다. 멀리 하시기를 축복합니다. 세 번째로 요셉은 강력하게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이 유혹의 손길 앞에 자기의 모든 것을 벗어던져 놓고 내가 이 집에서 쫓겨나면 쫓겨나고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심령을 가지고 그 죄의 공간의 장소에 나왔을 뿐 아니라 온전한 결단을 행했던 이 요셉의 마음이 오늘 우리의 삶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. 좁은 길을 택하세요. 오늘 또요, 제가 말씀했잖아요. 에어컨 틀어놓고 그리고 수박 쪼개놓고 소파에 파자마만 입고 앉아서 시원하게 아삭아삭 먹으면서 뭐 나라고 우리라고 그 길 택하고 싶지 않았겠어요. 그러나 그 유혹의 넓은 문 딱 닫아버리고 아무리 덥고 아무리 지치고 아무리 내 몸이 지금 고단해도 하나님의 날 하나님 앞에 나가 내 몸을 드리자. 이 좁은 길 좁은 문을 열고 들어온 여러분들이 복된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. 매사에 모든 일들 가운데 좁은 문을 열고 좁은 길 걸어가서 하나님 말씀과 같이 생명의 면류관, 영광의 면류관, 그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누린 요셉과 같이 저와 여러분의 삶도 꼭 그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.